한 무리의 심리학자 오빠들이, 오빠들 없네. 오케이. 사람들을 연구했는데 심각한 정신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연구했어. 혹시 문법으로 학교에서 내면 요거 조심하라 그랬다? 선행사 아니라고 해놓고 얘가 선행사라고 했어. 사람이니까 who랑 that만 돼. which 안 돼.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은 who, 이 사람들은 경험한다? 매주, 주단위야, 주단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룹 음악 치료를 음, 경험해. 그 음악 치료가 뭐가 포함되냐면 얘는 전치사야. 그 전치사들의 동명사들 두 개인 거야. 친숙한 노래, 또 독창적인 노래 작곡하기. 결과는 보여주고 있어. 연구했다 그랬잖아. 연구했으니까 뭐가 나와야 되겠어? 결과가 나와야 되겠지. 어차피 배열 문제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풀어봐. 연구는 보여주고 있는데 그룹으로 해야 돼. 혼자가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 그룹으로 하는 음악 치료가 참가자들의 quality of life, 삶의 질을 어우 많이 개선해 줬나 봐. 개선 엄청 해주더래. 개선 엄청 해주더래. 때문에 이 사람들이지, 참여한 사람들이겠지. 그 사람들이 뭐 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했기 때문에. 선생님, 이런 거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어, 전치사 때문에 동명사야. 그리고 those가 의미상의 주어야. 자, 개선됐다 그랬잖아. 그 이유를 때문에라고 들어주는 거야. 그 사람들이 엄청난 엄청난 숫자의 활동을 참여하더라고. 가장 큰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효과를 경험한 활동. 활동. 아주 효과가 큰 것들이 있잖아. 그 활동들을 아주 많이 참여하더라고. 그러니까 개선되더라라는 거야. 포커싱. 노래하는 것에 초점을 뒀어. 노래하는 것에 초점을 뒀어. 자, 두 개가 있어. 노래하기, 작곡하기. 이 중에 어디에 초점을 두자고? 노래하기. 노래하기에 초점을 둔 또 다른 그룹의 심리학자들은 검토해봤대. 연구했다고. 기사를. Efficacy, 이 단어 요즘 유행이라 그랬지? 효능감, 자기 효능감이야. 효능감.
그룹에 그룹 떼를 지어서 노래하는 것에 대한 효능에 대한 기사를 검토해 봤어. 그 떼창은 뭐인 거야? 정신적인 건강 치료였던 거야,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이지? 살고 있는 사람들이겠지? 뭘 갖고? 정신건강 문제. 어디에서? 집단 생활 환경에서. 집단에서 적응 못하는 애들이 정신적으로 좀 어려운 애들이 있단 말이야. 걔네들에게 뭐를 시키라고? 떼창을 시키라고. 애들 같이 노래하는 걸. 자, 검토했어. 그럼 또 뭐가 나와야 돼? 결과가 또 나와야 되지. 그래서 the findings, 그 결과는 that 이하라고 보여주고 있는 거야. 정신건강 문제를 갖고 있는 이 사람들이 콰이어 합창단에 참여하잖아. 합창이 뭐야? 떼창이잖아. 떼창. 하면 정신건강과 행복이 엄청나게 뭐 됐다? 개선됐다. 라는 거지. 자, 그룹 노래, 떼창. 떼창은 즐거움을 제공해줬고, 감정의 상태를 개선해줬고, 소속감도 키워줬고, 자존감도 강화했어. 다 좋네. 다 좋아. 이렇게 네 가지가 된 현상을 뭐라고 하게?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된 현상을 뭐? 무슨 감? 효능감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